나눠, 그러면 걔랑 같이. 나, 나 누를 테니까 다.
맞네. 미리 얘기를 해. 그런데 그러면 싫어하는 사람이 바뀌지. 왜, 왜냐면 지금 안 싫거든 이미.
맞네.
아. 그럼 더 좋은 거 아이가?
아, 존나 얄미운 새끼 없나? 누가 봤는데?
야, 잠깐만. <laughs> 씨발, 누군데?
<laughs>
아닌가? 아닌가?
진짜 아님. 냄새도 안 나는데?
아, 아닌가?
어? 나온 것 같은데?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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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했다.
나나, 니 나나.
어, 시작해.
니 나?
니나?
어, 방금 시작했어.
아, 이 새끼 나 씨발.
너제?
좀 아닌 것 같은데?
양승아.
나 진짜 아니야. 나 진짜 아니야. 나 진짜 아니야.
아, 근데 마, 냄새 나는 거 맞나?
어, 나는, 맞나, 맞는 것 같아.
아, 근데 앞에서 앞에서 한 걸 수도 있어.
앞에서?
아, 근데,
아, 밖 밖에서 있는 냄새 공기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나? 아, 근데 또 없어졌는데?
그니까, 완벽하지 않네.
근데 나 맞긴 맡았어.
나 순간적으로.
아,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진짜 방구였다.
응.
그러면 얘인데?
왜?
얘가 아닌 것 같아.
너야?
니일 수도 있지, 봐.
아, 맞네.
난 당연히 아니, 난 방구를 안 꼈으니까, 씨발.
야, 냄새, 야, 씨발, 잠깐만, 니 바로 올려봐.
아, 말냄새 아니라, 진짜. 아, 진짜 아니라.
방, 방 냄새가
아니라, 진짜 아니라.
없어졌어.
나 아니라.
맞네.
네가 느꼈나?
아니, 나 진짜 아니라.
아, 나는 근데 진짜 늦게 왔음. 나한테 한 번 났거든?
근데 세 번, 내가 맨 처음 알았고, 얘가 두 번째고, 니가 세 번.
내가 두 번째 알았는데?
어, 내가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했을 때 났음.
누가 구라를 치고 있는 거네, 그러면. 순서를 조작하거나, 맞지?
어.
처음 말한 건 니네 동의 안 하나? 내가 처음 말한 거.
아, 맞아, 맞아.
뭐, 맞지, 맞지, 맞지.
그건 맞, 맞다.
근데 이제 그거지.
너가 시작을 했는데.
맡, 맡았는데 늦게 맡았다고 거짓말할 수도 있는 거고.
경찰서에다가 신고를 한 사람인 거야, 네가.
맞아.
살인을 해놓고.
그거지.
살인은 아직 안 했어.
살포는 했겠지.
<laughs> 살포도 안 했어.
<laughs> 맞네.
그거?
벌써? 야, 씨발.
아, 난 너무 확실해.
나라는 걸?
어.
와, 이 새끼 근데 몰아가네.
아, 씨발, 방구쟁이는 너라.
아, 근데 이 새끼 몰아가는 거 보니까 쟤야.
아, 진짜 아니라.
너 근데 맡았나?
왜냐면 이게,
아, 나 방금 맡았음.
아, 아, 엥?
아니, 증거가 없는데 이렇게 확실하게 말하는 거는.
나 네가 얘기할 때 몰랐음. 방구가 냄새 나는지.
근데 알았, 나중에는 결국 알았잖아.
어.
방구 유무가 있다, 일단 있다는 건 맞고.
어, 방구, 어.
그리고 난 다음에 아무런 증거가 없는데 나한테 한, 한 명 몰아간다는 건 지가 걸리기 싫다란 뜻이라.
어. 어? 아닌데, 증거가 없지 않은데, 종생이.
뭔데? 증거가 뭔데?
내가 봤을 때, 어, 내가 봤을 때 성준이가 이렇게 방구 냄새를 눈치챘을 때, 이 사람이 진짜 깜짝 놀랐어.
네가 증거를 말해봐, 그러면.
나는 안 놀랬나?
너는, 너는 이렇게 방구를 살짝 껴놓고 애들이, 아, 모르나? 냄새는 날 것 같, 나, 이제 좀 있으면, 그냥 조금 있으면 퍼질 것 같은데 느낌이 왔어.
아, 그- 그래서 말한 거다? 어,
이마가 따뜻하게 뭔가 느낌이 왔어.
<laughs> 씨발.
그래서 자기가 먼저 제발저린 거지, 너는.
어, 난 방구를 냄새를 맡아서 한 말이었고.
그, 그니까, 방구를 꼈, 끼고 나서 네가 적당한 시를 계산했어.
어.
그리고 이게 냄새가 날까 안 날까를 설계했어.
어, 방마 존나 재밌다.
방구 마피아 너라.
방구 마피아 너다, 씨발.
나 진짜 아니라. 니 나갔나? 아, 이거 객관적으로 생각해봐.
어. 아, 너 갔냐고?
어.
아, 난 모르겠어, 솔직히.
와.
근데 안, 아니, 아무도 안 꼈나? 냄새 좀 안 나.
아, 근데, 근데 뭐가 나긴 했는데, 나는 진짜, 아, 그냥, 자, 게임 끝내. 진짜 아니지?
나 안 꼈어.
나 진짜 안 꼈어.
너 꼈어?
이가!
와!
와, 좆된다!
씨발!
아니, 근데 이 새끼가 맡을 줄 몰랐어.
와, 방구마피아!
어, 좆된다! 야, 씨발!
와. 어.
와!
야, 개소름이다, 근데.
근데 내가 꼈는데 내, 냄새가 솔직히 냄새가 별로 안 났거든?
얘 용의선상에 올, 올라오지도 않았어, 씨발.
어.
근데 이 새끼가 갑자기 냄새 난다 하는 거라. 그래가지고
아니, 어쩐지 이 새끼 발을 올리는데 똥구멍이 열, <laughs> 열리니까 냄새 상 나는 거라. 그 발냄새, 아니, 발냄새인가 싶어가지고 발 들어보라 하니까 발냄새 아니라 이지랄 해가지고.
와, 씨. 와, 제일 회 방구마피아. 와, 이거 완전히 졌다, 시민들이.
이 새끼 이겼다.
어, 선량한 사람들이 졌다, 이거는.
사람들. 아, 나 이제
와.
와, 이 새끼.
두 번은 못해요.
마구니즘, 씨발.
왜냐면 내, 아, 내 냄새, 아니, 내 냄새를 알잖아, 이제.
짜째. 짜, 짜냈지, 방금.
쌀, 쌀 뻔했어, 씨발.
아야, 근데, 아, 근데 이게, 이, 이게 뭐더라, 계단마다 냄.